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 뉴스입니다. 카브코인이에요. 카브코인이 오랜만에 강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디만큼 올라갈지 또 어디에서 또 멈춰줄지 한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또, 어, 이 변동성 심하죠. 지금 변동성 심한 이런 장에서 우리가 음, 대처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 꼭 드리겠고요. 제 정보 꼭 받아보셔라 말씀드립니다. 또 정보 외에도 또 하나 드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코인 파일을 하나 드려요. 코인 파일은 이렇게 생겼고요. 어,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리고 또, 어, 파트 일 기본편부터 파트 오 주요 경제 지표까지 다 있습니다. 어, 읽어보시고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돼요. 총 백오십 페이지니까 제가 드리는 정보와 함께 같이 받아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카브 좀 보겠습니다. 카브 엄청난 오늘 시장이 별로 이렇게 안 좋다라고 말하기는, 말하기는 좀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카브가 많이 우-, 큰 움직임이 나와줬어요. 자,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오백육십팔 점 사 원을 찍었고 저가는 사백삼십육 점 사 원입니다. 지금은 오백사십오 원이고 이십사 퍼센트 정도 쭉 끌어올려주고, 지금 쭉 끌어올렸다가 좀 어느 정도 소화를 또 시켜요. 또 소화를 시키는데도 불구하고 또 꺾어서 올립니다. 그 얘기는 좀 더, 조금 더 크게 상승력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고, 그동안 이게 상장한 지 작, 작년에 상장했죠. 작년, 작년에 상장하고 나서 어떻게 왔습니까? 상장 종가는 여기에요. 상장 종가는 이 부분이고, 어, 상장하고 나서 여기서 마무리가 됐죠. 마무리가 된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왔고, 이 상장 종가도 뛰어넘고 끄, 잘 올라가 줬다가 그 다음에 또 계속 또 조정을 받고 시장이 안 좋고 이런 부분에서 하락을 계속적으로 했어요. 근데 보면 여기서 바닥을 계속 다졌죠. 보면 여기를 보면 이 부분에서 바닥을 단단하게 다져놨습니다. 바닥을 다졌다는 얘기는 지지라인을 구축했다는 거예요. 이제 이 여기부터 시작을 하겠다라는 얘기고, 올라갈 것은 분명히 상장 시작은 여기였기 때문에 이 라인이잖아요. 이 라인, 이 라인이 쭉 가면 여긴데 이 라인까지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 왜냐, 왜 그러냐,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여기 안에 고래들이 들어왔잖아요. 고래들은 어느 코인이든 다 들어옵니다. 고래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상장했을 당시 이렇게 끌어올렸고, 그 다음에 이탈이 없어요. 다시 한 번 더 폭발력을 보-, 이때 또 들어왔고, 또 들어오고 나서 어땠습니까? 그렇게 큰 거래 대금은 안 터졌어요. 그리고 한번 슈팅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또 눌렸고, 그, 그리고 나서 지금, 지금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건데, 거래량이 조금 뭐 그렇게 터졌다라고 말하기 그런데, 지금 보면 여기 지금 이 카브에 들어와 있는 고래들 지금 이렇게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였지만 이탈이 없다는 거죠. 지금 보면 다 잘 지켜봐도 이탈이 없이 움직였다. 그럼 그런 얘기는 얘네들이 여기서 들어왔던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이 하방 압박을 받을 때도 꾸준하게 매집을 해왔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슈팅력을 보여주면서 여-, 이 부분, 그럼 얘네들 매집 라인은 상당히 낮춰놨죠. 시작 종가보다 상당히 낮춰놨다. 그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그렇-, 그렇다면 얘네들의 모-, 매집 단가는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뭐 고래는 아니니까 체크는 해보긴 하는데, 얘네들 매집 단가를 다, 상당히 낮췄기 때문에 계속 좀 꾸준하게 매집하고 이 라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팔백칠십 원 정도가 얘네들의 매집 라인이 충분히 여기, 여기에서 많이 이제 단가를 많이 낮춰놨고, 이, 이, 이 단가에서 낮춰놨기 때문에 이 단가에서 낮춰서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얘네들이 이제 고래들도 이제 나오지요. 나올 수밖에 없고, 왜냐면 지금은 메이저 코인들이, 메이저 코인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고, 이 메이저에 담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나와야 되겠죠. 나와야 되려면 얘네들을 손해를 보면서 나올까? 그러진 않습니다. 얘네들도 매집 단가 위에서 수익을 본 채로 나올 애들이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좀 보시면 좋고요. 지금 그럼 매집 단가 여기니까 여기 이상은 팔백칠십 원 이상은 충분히 끌어올리고 나서 뭐 나오겠죠. 나오려면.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뭐 나오겠다 그런 건 아닙니다. 나오는 건 아니고, 그만큼 지금 카브에 대해서도 상당히 지금 카브가 확장성이 좋아요. 그것도 좀 오늘 이 시간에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이 카브는요, 게이밍하고 에이아이 집중하는 modular 있죠. modular 데이터 레이어 프로토콜 분산되어 흩어진 데이터를 하나로 모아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또 이게 이용자는 자신의 데이터를 직접 소유할 수 있는 것이 또 핵심이고, 에이아이 생태계에서 활성화할수록 자시, 자산보다 에이아이 생태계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또, 어, 이 데이터 가치가 있는 시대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방향성은 상당히 좋은 게 카브코인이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요. 또 여기서 이 카브코인 유틸리티 코인의 역할로 staking 보상, 또 이 인센티브 역할을 하면서 생태계 활성화를 돕는 코인 역할을 가지고 있는 게 카브코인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도 하나 있어요. 이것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 이거 제가 이, 이, 이 저항 라인 좀 체크해 보시라고 제가 이것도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카브, 이 카이트 에이아이와 전략적 제휴를 했습니다. 협업을 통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표준을 정립하겠다라는 포, 포부를 갖췄고요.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신뢰 가능한 on-chain 데이터를 제공한다 나왔습니다. 카브가 카이트 에이아이 탈중앙화 에이아이 생태계에 고품질 게이밍 및 또 아이덴티티를 데이터를 제공한다. 이걸 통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그것도 이 개발자들은 보다 더 구조화된 데이터를 활용해서 자율적이고 또 지능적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한다라고 어, 뉴스에 나왔고요. 또 카브 최고 기술 책임자 바로 씨티오죠. 유카투라고 합니다. 유카투는 뭐라고 했냐면 카이트 에이아이의 레이어 원 블록체인에 신뢰를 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하고 또 에이아이 결제, 또 거버넌스 표준 공동 개발하는 것이 게임, 또 아이덴티티 에이아이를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검증된 인텔리전스를 기반으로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또 탈중앙화된 자율성을 보장하고 그 확보할 수 있도록 돕겠다 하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제 기대되는 게 있죠. 어떤 것이 기대가 되냐면 이겁니다. 파트너십을 통해 기대되는 주요적인 성과가 뭐냐? 바로 검증된 on-chain 에이아이입니다. On-chain 에이아이 intelligence. 그리고 또, 어, cross platform identity를 인증하고 또 탈중앙화 데이터 레이어를 구축하면서 에이아이 결제 및 거래 표준화를 만들어낸다. 이런 부분이, 어, 카이트 에이아이와 그리고 카브의, 어, 이 협업을 통해서, 음, 실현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그만큼 이제는, 어, 탈중앙화 생태계 구축이 목표로 가고 있는 이 두 개를 볼 수가 있는 거죠. 내용을 밑에 내용을 보면 카이트 에이아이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이터 주권을 실현하는 게 목표로 하고 있고, 또 이 이를 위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보안, 또 보장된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자체, 어, 에스브이엠, 바로 솔라나 체인이죠. 솔라나 이 체인을 통해서 바로, 어, 신뢰할 수 있는 합의, 암호학적인 증명, 또 검증 가능한 실행 환경을 제공하고 약 천오백만 명 이상 사용자가 지금 카브 생태계에 참여하고 있어요. 엄청나죠? 지금 천오백만 명 이상, 또 팔백만 개의 카브 아이디가 발급됐다라는 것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좋고요. 또 이 카이트 에이아이는 또 이브이엠 호환 A, 리, 레이어 원 블록체인이고, 또 그러니까 이 자체 에스브이엠 체인과 또 이브이엠 모든 것이 지금 이 이더리움과 솔라나를 다 메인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 이 개발성, 확장성까지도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만큼 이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죠. 에이아이 시대고 그만큼 얘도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하다라는 것이고, 지금 여기 이 부분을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큰 슈팅이 나와주면서 육백 원대를 재돌파해준다면, 이 부분까지도 끌어올려준다면 얘는, 어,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고, 이런 부분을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같이 저랑 같이 만들어 가신다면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 카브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받고 가시라 말씀드립니다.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고요. 들어오셔서 정보를 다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정보 받으시면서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있죠. 뭘 해드립니까? 바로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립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비중과 구간. 비중을 어떻게 나눠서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구간 내가 들어가고 나오는 것만 알아도 우리가 확실히 수익을 챙겨나가고 또 보다 더 안정적인 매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런 비중, 내가 예를 들어서 백만 원 투자할 건데, 아니면 내가 오십만 원으로 이 카브에 좀 해가지고 내가 수익 좀 볼 건데, 그냥 올인하고 좀 말자. 몇 분 나오면 몇 분 이제 몇 프로 좀 올라가면 내가 팔고 마-, 나와야지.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꼭 적은 금액도 비중을 나눠서 시드머니 확보를 해놓고 가셔야 된다. 왜냐면 보세요.
쭉 끌어올릴 줄 알았는데 다시 한 번 더 소화를 시켜요. 그리고 또 끌어올립니다. 또, 또 이렇게 상승하는 게 반복하죠. 이렇게 눌림목이 나와요. 눌림목이 나오면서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아, 이 지지라인 확인 그러면 끌어올리고, 다시 한 번 더 지지라인 확인 또 끌어올리고, 이렇게 갑니다. 시장은 이거 이 부분이 있기 때문이라도 시드머니는 확보를 절대 해놔야 된다. 그리고 이 눌릴 때마다 들어가는 거죠. 눌림목마다 들어가면 당연히 나의 개수가 늘어나죠. 그리고 나의 단가가 낮아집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무엇이 온다? 수익이 와요. 이것을 제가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코인, 어떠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코인이든 꼭 비중을 나눠야 되고, 또 어느 구간도 마찬가지죠. 내가 어, 이때 팔고 저점에 매수하고 고점에 팔고, 그러니까 항상 또 그런, 그런 것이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팔려고 해요. 딱 팔려고 하는데 어, 지금 팔자니 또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니면 어, 아, 안 팔자니 갖고 있자니 또 떨어질 것 같은데 내가 나 손실 보겠는데 라고 판단하시는데도 그거 막상 안 되죠, 이 부분은. 그래서 이걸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걸 잡아야 잡고 가야 됩니다. 무조건 잡고 가야지 내가 안정적인 수익을 할 수가 있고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자산을 불리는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자산을 단돈 오십만 원을 시작해도 백만 원 불리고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불리고 이렇게 자꾸 차근차근 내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이 우리가 코인하는 이유죠. 이런 그 적은 금액으로도 크게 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제가 만들어 드린다는 겁니다. 꼭 이 정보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고, 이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가 어떻게 보이냐면 링크가 이렇게 보여요. 링크 파란색으로 나와 있고요. 이거 눌러서 들어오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저희 정보가 들어올 수 있고 정보 다 받고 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정보는 다 무료라는 거 꼭 말씀드리겠고요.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일 없어요. 금전 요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받고 여러분들은 이 수익만 크게 챙기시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무료 기억해 주시고 또 저 팔코인 뉴스도 기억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언제나 어, 이 성공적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이상 팔코인 뉴스였습니다.